오늘 장 시작 전 개장 전략 세워보는 시간입니다. 와우넷 곽주문 파트너 화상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파트너님, 오늘 개장 전략 세워주십시오.
네. 예, 그 뉴욕 증시와 유럽 증시 전반적으로 좀 흐름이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팬데믹도 점차 약화되고 있고 오늘은 보니까 유가도 일 년 내 고점 정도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주변 여건이 좋아지고 있다. 아시아도 괜찮고 어, 우리나라 시장만 좀 지지부진하다 하는 느낌을 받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전히 어제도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만은 강한 상승은 아직 아닙니다. 요 이백 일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지지를 확보하는, 그러니까 하방은 강해지고 있는데 상방으로 가고, 가고 있지 못하다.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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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쉬운 면인데, 어, 글쎄요, 하여튼 뭐 지금 현재 그, 그 기술주로 얘기하면은 박스권이니까 우리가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를 매매하는 게 좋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겠고, 하지만 글로벌적인 어떤 흐름을 본다면은 이 하방이 강화되면서 최근에 이제 외국인도 매수 좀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국인 매수에 들어오면서 좀 위로 돌파하는 모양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한번 추이로 지켜보자고요. 어, 아직까지, 아직까지 전략은 박스권에서 중소형주 매수가 좋다. 이런 개념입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 흐름인데요. 코스닥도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어, 지금 뭐 고점 근처에 있지만 육십 일선에서 주가가 등락하지 못하면서 조금 지지를 받는 정도 모습. 어쨌든 간에 좋은 건 아닌데 나쁘지 않다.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고점을 돌파해야 시장 올라가는 거니까 고점 돌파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전략은 역시 이차전지하고 남북경협주 이거 좀 보자. 이차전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잘 나가고 있어요. 소부장 쪽으로. 또 남북경협주들은 어, 또 정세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시세가 이제 예, 금요일하고 이제 월요일 이틀 동안 급등 나오는데 뭐 남북경협주 시세 오늘도 뭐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또 미사일 한 방 쏜다 그러면 그때 저점 매수할 기회니까 뭐 좋은 흐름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에스오일부터 보겠는데요. 오늘 뉴욕에서 어, 국제유가 더블유티아이가 어, 많이 올랐습니다. 칠십오 달러까지 왔네요. 일 점 구삼 퍼센트 올라와서 올해 최고 수준까지 올라왔는데 이런 것들이 일단 에스오일한테는 주변 여건을 좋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다 생각이 되고요. 시황을 좋게 만드는 부분이 생각되고, 무엇보다도 싱가포르 정제 마진이 이제 오 점 육 달러, 거의 육, 어, 육 달러 근처까지 가고 있다. 한때는 그 정제 마진이 마이너스 같지 않습니까? 근데 어, 일단 육 달러 근처 오 점 육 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뭐 삼 분기 실적, 사 분기 실적 가면 갈수록 실적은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어, 지금 에스오일은 주가가 힘차게 올랐는데 십만 원 넘었는데 이 오늘, 어, 전고점을 돌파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돌파하면은 한 차례도 오늘 시세를 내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물론 뭐 에스오일이 여기서 주가 올라간다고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가는 건 아닙니다만은 한 십삼만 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겠냐 <clears throat> 그런 관점에서 관심 있게 보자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두 번째는 이차전지의 장비주입니다. 티에스아이인데, 어, 장비주들 최근에 이차전지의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이런 종목은 잘 올라가는데 사실 그, 어, 이 장비주들은 크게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모양 자체는 음, 그렇게 뭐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주가 올랐다가 좀 눌림목 받는 모습인데 전고점을 아직 돌파 못했죠. 그런데 이렇게 눌림목을 받고 난 다음에 물량 소화하고 돌파한다면 이 만 삼천 원을 돌파한다면 모양이 상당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최근에 이제 티에스아이는 그 셀 만드는 엘지화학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 그 삼성 에스디아이 모두한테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이고, 어, 이게 이제 믹싱 장비입니다. 활물질, 결합제, 용매 이런 것을 믹싱하는 장비인데 세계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죠. 게다가 이제, 에, 지금 뭐 폭스바겐이라든가, 어, 여러 글로벌 신규 업체들이 배터리를 대량으로 이제 만들겠다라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장비 업체들의 지금 봄날이 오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어가요. 그래서 티에스아이 조금 중소기업이지만 주목해보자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 이앤드디입니다. 자, 이앤드디는 이것도 약간 중소기업에 속하는데, 에, 양극재 점유율, 세계 점유율 일 위가 유미코아라 그래요. 이 유미, 유미코아에다가 그, 그 양극재를 만들기 전 단계, 원료 단계에 속하는 그 전구체를 공급하겠다. 그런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생산량이 한 천 톤쯤 되는데 내년에는 오천 톤, 오천 톤까지 들어갈 것이다. 그런 이제 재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앤드디 모양 자체는 지금 또 역시 눌림목 만드는 그런 모습이고, 최근에 이 그, 어, 이차전지 소부장, 특히 소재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잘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앤드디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전고점에 일월 달에 전고점 위치, 예, 사만 사천 원대를 돌파하기 직전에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여기 돌파하면 또 신고가 되면서 주가가 쭉 그 시세가 뿜어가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자, 네 번째는 남북경협주인데요. 경농입니다. 어, 경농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료업체이면서 농약업체이죠. 또 자회사로 조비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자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 북한과의 어떤 뭐 또 대화가 좀 일어나면은 인도적 지원이라든가 비료, 농약 이런 것들이 우선 좀 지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그저께 좀 올라왔고 어제 눌림목인데 오늘 또 한번 눌림목 준다면은 한번 매수해볼 만한 좋은 위치가 아니냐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현대 엘리베이터인데, 예, 현대 엘리베이터 하면 우리가 이제 어, 대표적인 대북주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어, 남북경협주의 대표라고 얘기합니다. 현대 엘리베이터는 현대 아산, 옛날에 이제 에, 북한 사업을 주도했던 현대 아산의 모회사죠. 그래서 역시 주가는 금요일날 좀 올라오고 어제도 조금 올랐지만 크게 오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대장주 현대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좀 못 올랐다는 것은 앞으로 상당한 시세를 낼 수 있다는 그런 이제 기대감이 있어요. 그래서 현대 엘리베이터 오늘 눌림목권에서 한번 공략해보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보다 자세한 장중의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인천요 검색 바랍니다. 감사합니다.